예.
어, 일로 와, 앉아.
근데 고기가 사이에 생고기가 이걸 안, 안 시키노?
아버님, 이 닭 정체가 이게 뭡니까, 이게?
아, 예, 이게 패닭입니다. 노개요. 이 씹는 맛이 좋고 씹을수록 아주 고소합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앉아서 같이 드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예.
에이, 어디서 맹수들이 먹는 걸 갖고 와가지고, 씨.
아, 이
보호자가 계속 붙어 있어야 될 것 같아. 아우, 이거 새콤새콤하네. 이거 뭐, 이거 뭐예요?
아, 그 필리핀 음식인데 어떠세요?
아, 신이강.
시니강이에요. 한국에서 김치찌개처럼.
김치찌개 같은 거? 비슷하네, 진짜. 김치찌개랑. 음.
아, 김치찌개 무슨 김치찌개? 술불로. 술불로.
저희 삼촌이에요.
아, 그럼 이분은?
저희 어머니십니다.
아,
안녕하세요.
국제 결혼하셨구나.
아, 예.
완득이가 엄마를 닮아서 인물이 좋구나.
저도 좀 닮았어요.
아버지, 저 제가 말씀드린 거 좀 생각 좀 해보셨어요?
아, 뭐 저야 좋은데 제가 워낙 가진 게 없다 보니까 <laughs>
어, 아유, 아버님 시간만 내시면 돼요. 예? 나머지 내가 다 알아서 추진할 테니까. 아니, 무슨 비밀스러운 얘기가 아니라, 내가 저 아버지하고 같이 저 예술사업 한번 해보려고, 응? 멋지게 한번 해보기로 했다. 우리 민구 삼촌하고 같이.
댄스 교습 한번 해보려고.
댄스 교습이요? 어디서요?
아, 너희 임마 우리 동네 교회지.
아, 교회에서 그걸 하게 해줘요?
누가 하게 해줘. 내 건데 내 맘대로지.
그리고 몇 쌤 거예요?
내가 돈 내고 샀다. 전재산 다 털어가지고 융자까지 봐서. 교회가 커요. 예, 저 문화사업 할 수 있도록 주민들을 위해서 방도 있어요. 사랑방이라고.
아유, 동네도 시끄럽게 댄스 교습 한다고 뚱땅뚱땅.
아저씨 왜 집에서 안 나오시는지는 내가 잘 모르겠으나 나오라고. 운동도 하고 댄스 교수. 아저씨 그 교수 받으러 오면 내 저 방값 딱 할인해줄게.
어, 예.
민구 삼촌 개인 교수. 어?
아이고, 됐어요.
자, 우리 문화센터 건립을 위해서 자, 건배.
어, 당신도. 자, 건배.
네.
건배.